자, 재밌는 거 계속 이어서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에보니모 할아버지로 에보니모를 잡아보겠습니다. 에보니모 대 에보니모. 자, 상세 정보. 에너지 공격력 16,276, 공격속도 130% max, 치명타율 45.88, 치명타 피해율 144.18, 방어무시 50, 쿨타임 47.30. 자, 우르 세팅은 역시나 다 안 돼 있고요. 그냥 에너지 공격력을 올려주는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증폭을 해서 세팅을 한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장비 옵션은 방어무시, 스킬 다 올라갔고, 이소셋은 분노한 헐크의 힘, 특수 장비는 아예 없네. 격동을 주면 되지만 격동 요거는 제가 지금 다른 영웅 리뷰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냥 무적이라도 뭐 쓸만한 특수 장비가 없을까? 대갑 100%밖에 없나? 대갑이 뭐 쓸만한 게 없네요. 젠장할. 에보니모 같은 경우에도 딜러로 쓰기에는 조금 부족해요. 그래서 그냥 이 점령전이나 이런 곳에서나 쓰이지 딱히 그렇게 많이 활용되는 그런 영웅은 아닙니다. 자, 10단계 할게요. 10단계. 특수 장비까지 하면은 한 20단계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. 제가 해본 결과. 에보니모. 자, 그리고 팀 효과를 고스트 팬서로 줘야 되겠네요. 고스트 팬서 팀 효과. 그리고 아무나 놓고 하겠습니다. 에너지 공격력 40% 상승 리더. 자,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을 올려주는 영웅 5명으로 해서 한 명 안티베놈 넣을게요. 안티베놈 혹시 모르니까. 자, 미러전입니다. 에보니모를 잡는 에보니모. 자, 정신지배 10초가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앞전에도 제가 한번 요거 했던 것 같은데, 그죠? 기억이 나는데. 가자. 정신지배 3번 스킬. 자, 정신지배 걸렸고요. 자, 정신지배.
자, 8, 7, 6, 5, 4. 자, 또 정신지배 걸면은 다시 10초, 9초, 8초, 7초. 자, 정신지배 계속 걸어주고 있습니다. 지금 4초, 3초 남았는데 또 정신지배. 다시 10초, 9초, 8초, 7초, 6초, 5초, 또 정신지배. 정신 못 차립니다, 진짜. 자, 8초. 어쩌 화났어? 왜? 맨발 벗고 똥 밟으려고? 그렇게 화났어? 정신지배. 너는 끝까지 정신지배야. 8초, 7초, 6초, 5초, 4초. 다시. 자, 지속적인 정신지배로 정신 못 차리게 만들고 잡는 정신지배 에보니모. 정신지배 안 걸렸네? 정신지배 다시 시켜버려. 자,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지속적인 정신지배로 정신 못 차리게 해서 에보니모가 에보니모를 클리어했습니다. 상자 고마워.